반성과 화해 없이는 미래로
보여줬던 것은 시장으로서 이 문제를 풀.
저는 대구 시민을 대표하는 시장으로서 2003년 2월 18일의 사고와 수습 그리고 추모사업 추진 과정에서 겪었던 그간의 모든 고통과 혼란에 대해 사과하고 이러한 비통한 일이 다시는 일어나지 않는 세상을 만들기 위해 모든 노력을 다하겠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이제 우리는 안전과 생명의 도시라는 대구의 미래를 향하여 작은 출발을 하려 합니다. 지하철 중앙로역 사고 현장에 추모의 벽이 만들어지고 그동안 미뤄져 왔던 가칭 2·18 안전문화재단이 설립될 것입니다.
들어왔던 건데 그 모습은 우리가 최대한
그분들에 대해서 너무 좀 엄격한 잣대로 접근을 하고 나갈 수가 없어. 우리가 일본하고 맨날 사과 문제.